지금 미국 축구계가 단 한 명의 한국인 때문에 발칵 뒤집혔습니다. 단순한 인기를 넘어 리그의 역사조차 새로 쓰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미국 메이저리그사커 MLS 사무국이 직접 나서서 이천이십오 년 시즌을 결산하며 파괴적이다라는 표현까지 서슴지 않았는데요. 도대체 캡틴 손흥민 선수가 미국 땅에서 무슨 일을 벌인 것일까요? 전 세계가 경악하고 토트넘 팬들은 눈물을 흘린 그 감동의 대서사시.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간을 조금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난 여름 LAFC 구단은 그야말로 도박에 가까운 결단을 내렸습니다. 무려 이천육백만 달러, 한화로 약 삼백팔십오억 원. 서른이 넘은 아시아 선수에게 MLS 역대 최고 이적료를 쏟아부은 것입니다. 현지 전문가들조차 과연 그 정도의 가치가 있을까? 라며 의구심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의심이 확신으로 바뀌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MLS 사무국은 이번 이천이십오 시즌 결산 리포트에서 손흥민의 영입을 여름 이적 시장의 가장 거대한 파도라고 명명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영입이 아니라 미국 축구의 판도를 뒤엎은 역사적인 사건이었음을 그들 스스로 인정한 셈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LAFC 구단 수뇌부의 반응입니다. MLS 사무국은 리포트를 통해 구단조차도 손흥민이 기존 에이스인 드니 부앙가와 이토록 완벽하게 맞을 줄은 상상도 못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축구라는 것이 단순히 스타 플레이어를 모아놓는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달랐습니다. 그는 팀에 합류하자마자 기존의 질서를 깨뜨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팀의 에이스를 더 빛나게 만드는 킹메이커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두 선수가 구축한 이른바 파괴적인 공격 호흡, 이것이야말로 한국인의 친화력과 실력이 빚어낸 예술 아니겠습니까? 기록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손흥민과 부앙가, 이 두 선수는 무려 십팔 경기 연속 득점을 합작해냈습니다. 상상이 가십니까? 한두 경기도 아니고 시즌 절반에 가까운 경기 동안 상대 골문을 초토화시킨 것입니다. MLS 사무국은 BMO 스타디움은 물론 그 너머의 관중까지 열광시켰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손흥민 선수의 영향력이 단순히 엘에이라는 도시를 넘어 야구와 농구의 나라, 미국 전역에 축구붐을 일으켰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한국 축구의 아이콘이 미국의 심장부를 강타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결코 전성기가 지나서 미국으로 건너간 것이 아닙니다. 그는 지난 오월 토트넘 홋스퍼를 이끌고 유이에프에이 유로파리그 정상에 섰습니다. 무려 사십일 년 만에 팀의 유럽 대항전 트로피를 안긴 명실상부한 유럽의 정복자 자격으로 미국 땅을 밟은 것입니다. 공식전 사백오십사 경기 백칠십삼 골. 토트넘에 살아있는 전설이 박수칠 때 떠나는 모습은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경외심마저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는 최고의 자리에서 새로운 도전을 위해 과감히 짐을 싼 진정한 승부사였습니다. 적응기, 시차 적응, 손흥민 선수 사전에 그런 단어는 없었습니다. MLS 정규리그에 투입되자마자 보란듯이 터뜨린 환상적인 프리킥 데뷔골.
그것은 내가 바로 월드 클래스다라고 전 세계에 외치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우려가 무색할 정도로 그는 완벽하게 안착했습니다. 공식전 십삼 경기에서 십이 골 사 도움. 경기당 공격 포인트가 한 개를 훌쩍 넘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캡틴의 위엄입니다. 낯선 땅, 낯선 잔디 위에서도 실력 하나로 모든 논란을 잠재워버린 압도적인 퍼포먼스에 미국 해설진들도 혀를 내둘렀습니다. 진정한 리더는 자신뿐만 아니라 동료를 빛나게 합니다. 손흥민이라는 날개를 단 부앙가는 그야말로 날아올랐습니다. 정규리그 삼십일 경기 이십사 골 구 도움. 그리고 MLS 역사상 최초로 삼 시즌 연속 이십 골 이상이라는 대기록까지 수립했습니다. 현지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부앙가의 신기록 뒤에는 손흥민의 헌신이 있었다라고 말이죠. 이기적인 플레이가 아닌 팀을 위한 희생과 완벽한 팀워크. 이것이 바로 한국인이 보여준 원팀 정신의 정수이며 미국인들이 손흥민 선수에게 존경을 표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그리고 지난 십이월 십일 전 세계 축구팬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만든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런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앞둔 그곳에 손흥민 선수가 다시 섰습니다. 선수가 아닌 영원한 레전드로서 작별 인사를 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곳은 언제나 나의 집이다. 여러분이 나를 잊지 않길 바란다. 그가 마이크를 잡고 진심을 전하자 경기장은 떠나갈 듯한 함성과 눈물로 뒤덮였습니다. 십 년이라는 세월, 청춘을 다 바친 구단과 팬들에 대한 예우. 이것은 스포츠 그 이상의 감동이었습니다. 물론 아쉬움도 있었습니다. 플레이오프에서 골대를 세 번이나 강타하는 불운 끝에 승부차기로 여정을 마무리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더 높이 날아오르기 위한 도움닫기일 뿐입니다. MLS 사무국조차 LAFC는 다음 시즌 최상위 그룹을 차지할 것이라며 손흥민 부앙가 듀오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보여준 반 시즌의 기적은 예고편에 불과합니다. 이제 적응을 마친 그가 풀타임을 소화할 다음 시즌, 미국 대륙은 또다시 손의 이름으로 뒤덮일 것입니다. 영국을 정복하고 이제는 미국까지 평정하고 있는 남자. 어디에 있든 어떤 유니폼을 입든 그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캡틴 손흥민입니다. 삼십 주년을 맞은 MLS 역사에 한국인의 이름을 깊게 새겨넣은 그의 위대한 도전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전 세계가 인정하고 우리가 사랑하는 영원한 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의 찬란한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